적벽대전입니다. 적벽대전. 강에서의 대전이 곧 펼쳐지고 제갈량의 작전도 적절한데 이번 저녁이 당신 일생의 최대 전환점이 될 것인가? 적벽대전은 이렇게 또 특별하게 정말 오랜만에 천지를 먹다를 하네요. 거란 13년 10월 적벽전. 조금 프레임을 올려볼까요? 주유는 수십 척의 배를 집결시키고 동남풍이 불기를 기다리고 점점점점점 점점. 황개는 20여 척의 화선을 준비한 후에 뱃머리에 쇠못을 박고 배 안에는 마른 나무랑 기름으로 채우고 그 위에 유황을 뿌려서 조조에게 항복하는데 얼마든지 불을 붙일 수 있도록 점점점점점. 이때 동남풍이 불고 황개가 명령을 내리자 배는 불길에 휩싸이고 바람의 도움으로 불길이 거세진다. 20척의 화선은 조조의 전함으로 향하지만 연환계에 걸린 조조의 전함은 도망칠 수가 없다. 점점점점 점점점점점. 강이 화염으로 뒤덮이자 조조는 황급히 막사로 돌아가지만 막사에서도 불길이 치솟자 오림으로 피하고 점점점점 점점점 점점점점점. 자, 프레임을 다시 내려볼까요? 프레임을 다시 한. 자, 이번에는 총 8명이 출전을 할 수가 있네요. 자, 유비, 관우, 장비, 조운, 주창, 관평. 제갈량은 그 다른 곳에 있기 때문에 여기선 요화랑 진등이랑 손건은 거의 뭐 별로 없으니까 이적? 진등? 이적으로 갑시다. 바로 let's go! Let's go! To the 적벽 대전. 자, 오림이네요. 프레임 하나 또 늘려봅시다.
파! 자, 이거는 이제 동맹군이죠. 아마 그 오나라 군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동안 제가 이게 천지를 먹다 3를 진짜 거의 한 1년 넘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일단은 조조 남도성으로 도망, 조조 전사. 즉 이번 적벽대전에서는 저희가 유비로 플레이하는데 조조를 없애면 안 돼요. 조조가 죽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적당히 조조만 빼고 나머지 적당히 없애면서 그냥 클리어를 하면 되죠. 자, 일단 볼게요. 상황을 좀 볼게요. 잘못했죠? 단축키 잘못 눌렀죠? 자, 봅시다. 일단 이게 오림촌이고요. Y. 여기서 위에, 여기에 이제 관평이랑 주창, 관우. 관평, 주창, 관우는 거의 뭐 패키지니까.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유비랑 뭐 이적이랑 뭐 이렇게 있죠. 조운이랑 요화겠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조조군이 있고요. 우리 편이 또 있나? 우리 편 어디 있어? 여기에는 이제 우리 편이 있죠? 보시면은 주태, 이제 손견, 아니 그 손권의 군대죠. 뭐 번장, 뭐 감령, 주태, 능, 여기서는 이게 옛날 게임이라서 능통이라고 돼 있어요. 능통인데 서성, 정봉, 동습, 번장, 뭐 장난 아니에요. 그 오나라 군대가 그 조조의 군대를 뒤쫓는 그런 스토리죠. 자, 조조를 봅시다. 자, 조조, 허저, 서황, 장료, 정욱, 유엽, 그리고 중보병들 어마어마합니다. 단 이들은요 체력이 많이 빠져 있고요. 풀피도 아니고 한마디로 오합지졸인 상태예요. 오합지졸인 상태. 그렇기 때문에 가볍게 노릴 수 있죠. 조조만 없애지 않으면 돼요. 나머지는 없애면 됩니다. 이 친구들이 남도성으로 피신을 하면은 조조가 남도성으로 피신하면 되는데, 남도성이 어디냐? 저도 봐야죠. 저 모르죠? 여기는 이제 오림촌이고, 오림 지나서 이쪽, 아마 이쪽이 남도성 가는 길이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예상이 되는데, 뭐 사실은 여기 이번 미션은 굉장히 좀 쉽다고 볼 수가 있어요. 뭐 딱히 할 것도 없고 이렇게 중간에 뭐 보물이나 딱 보면서, 보물도 뭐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런 미션에서는 보물이 보통 있는 경우가 별로 없어가지고. 손견군, 그러니까 손책, 아니 손견 손책이라고 해요. 손권군은 굳이 뭐 건들 필요는 없습니다. 조조만 조지면 돼요 그냥. 그리고 요 아래 지형은 볼 필요는 없고요. 그냥 쉬면 됩니다.
이번 미션은 굉장히 굉장히 쉽다고 할 수가 있어요. 뭐 그래도 이거나 볼까요? 정보나 볼까요? 강에서 대전은 순조롭게 진행되어 비록 초조 군대가 전패했지만 너무 방심해서는 안 돼. 그래요. 오기만 기다리죠. 아, 그리고 이거를 이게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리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그 조조 군대에서요. 보시면 이게 사실 수중전도 있어요. 수중전. 보면은 배가 또 여러 개가 있습니다. 배는 크게 세 개가 있어요. 이렇게 된 게 이제 큰 함선이고, 이게 중규모, 그다음 더 작은 게 소규모입니다. 배가 작을수록 기동력은 늘어났는데 파워는 줄어들죠. 이 큰 함선은 기동력은 되게 별로 없는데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사실상 요 큰 배로 움직이는 게 더 낫긴 해요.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더라도. 나중에 수중전을 또 할 때가 있을 겁니다. 자, 넘어가죠. 여기서 꽁 미션이에요, 적벽대전. 근데 나중에 지금 제가 유비로 플레이를 하고 있잖아요. 나중에 조조로 플레이를 하잖아요. 이 미션이 빡세지는 거죠. 이제 저걸 뚫고 여기서 남도성이라고 표현했지만 사실 남군, 뭐 연예인이나 이러면서 남군으로 있잖아요. 남군성으로 가야 돼요. 이걸 뚫고 빡셉니다. 어허, 그냥 기다리면 돼요. 이거는 가볍게 넘어가도록 하죠. 이거는 이들은 말도 타지 않았어요. 굉장히 다급하죠. 사실은 여기서 좀 이런 걸 해도 됩니다. J였나? L? 그럼 로드고 R이었나? 여기서 이적 같은 경우에는 뭐 신단계 막 이런 것, 아니 강심계 이런 거 딱 쓰면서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버프 걸어주면은 경험치를 받거든요. 이러면서 경험치 딱 해가지고 레벨 1이라도 올리는, 사실 이런 게 꼼수예요, 꼼수. 근데 뭐 굳이 이거 160이네. 굳이 넘어갑시다. 자, 이들은 지금 체력이랑 이렇게 매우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손쉽게 처리할 수가 있죠. 보통 이 천지를 먹다 하면서 조조에게 쫓기고 조조에게 늘 당하기만 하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자, 넘어갑시다. 이번 화는 솔직히 <laughs> 넘어가도 돼요. 그냥 별다른 거 없습니다. 뭐 그래도 좀 걸어볼까 이런 거? 오르보이! 오케이. 그리고 자, 슬슬 오죠. 이제 오림촌으로 오고 있죠? 조조는 최대한 안 때릴게요. 조조는 이번 미션은 뭐 별로 할 말이 없어요 사실은. 이게 이거 움직이질 않네? 아, 돌아오네요 다시. 또 특수하게 막 움직이지 못하게 해놨네. 보물도 못 먹는 거네. 장비! 장비 있었네? <laughs> 나 몰랐네? 그렇다면 장비로 중보병을 조금 킬 해볼 거예요. 사왕공으로. 내 권역에 걸리면은 뒤지는 거야. 하여간 잘 가고. 내 권역에 걸리면 뒤지는 거야 그냥. 다 봅시다. 장비 지금. 오, 오케이. 너 뒤졌다 너도. 오케이. 자, 이 친구도 잡아볼까요? 사왕공으로. 뭐 자금창 특수기술로는 뭐, 아, 161. 그냥 이거 아웃이야. 근데 고루고루 좀 밸런스 있게 좀 키워줘야 되는데 사실은. 좋은 앞에 왔죠 지금 바로? 자, 좋은 앞에 바로 왔죠. 이건 장돌극으로.
야, 이걸 사러? 그러면은 요베이. 오케이. 하! 야, 좋았어. 추운검이 제법 세구만. 유비를 좀 키우긴 해야 돼, 사실은요. 지금 이게 이제 이런 게 버그죠. 이렇게 바로 <laughs> 이런 게 바로 버그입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장비로 공격 안 했나봐. 아, 되네. 근데 장료는 안 죽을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아, 그렇지. 여기서 경험치나 이렇게 슬슬 먹으면서 뭐 여기서 못 움직이겠죠? 아, 버그! 이게 바로 버그죠. <laughs> 옛날 게임이라서 이런 버그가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뭐 그럴 수 있죠. 아, 지금 요화가 124란 말이야. 7만한데 한 번쯤? 자, 일단 한번 때리고요. 허저죠, 허저. 상대는 배수일격 좋고요. 아, 그 조운도 경치 꽤 좋아. 149. 한 번만 더 하면은 레벨업인데? 허저! 격잠개 해가지고 일단은 데미지 좀 늘려놓고 두두둥 두두둥. 그렇죠. 그럼 요화로 한번 허저를 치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요화가 지금 위력 호수가 있네. 폭잠선도 있고. 잘하면 이거 끝낼 수 있겠는데? 거기다가 지금 추가 제일 패왕추거든요. 패왕추? 잘하면? 아, 쉣! <laughs> 괜찮아요. 아니 그럼 요화가 오케이. 좀 있으면 레벨업. 오, 허저 이 와중에 조운을 치네? 미친 거 아니야? 3밖에 안 달아요 지금. 좋아요. 정욱은 뭐야? <laughs> 정욱은 뭐지? 수상에서 이 같은 동작 못한대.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상황공을 안 닫고요. 일단 여기서 얘가 유엽이었죠. 유엽? 유엽을 뒤에서 아마 한 방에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하면.
아우, 배수일격한데 33밖에 안 다네. 오케이. 요거는 이제 요화로 없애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칠까, 여기를? 아, 좋았어! 자, 장료 퇴각. 자, 다음에는 이제 조운. 조운으로 그냥 치면 됩니다. 이렇게. 허저 퇴각. 좋았어! 추풍 낙엽처럼 조조군들이 쓰러지고 있죠. 야, 이 조운이 수령계도 있긴 한데 제법인데. 넘어갑시다. 오케이. 저거 뭐야? 저것도 버그가 좀 있어요. 근데 뭐 있을만 해요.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이게 뭐 요즘 2022년 게임도 아니고 1990년대 게임이니까. 그리고 여기로 한번 치고요. 아, 좋았어. 서황이죠, 서황. 저 친구는. 조운이 이렇게 좀 언더독들이 많이 커야 돼, 빨리. 일단 유협은 없애고. 강살일격. 장비는 무조건 치면은 무조건 일격이 떠요, 일격이. 개사기요. 자, 세이브를 한번 하고요. 세이브를 한번 합시다. 하하. 하하. 어허. 어허. 닿네, 장돌극이? 오, 야, 딱! 딱 됨! <laughs> 이게 장료 아웃. 조운이 빨리 커야 됩니다. 조운이 관우 장비급으로 커야 돼요. 좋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조는 치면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쭉쭉쭉 넘어가면 됩니다. 여기서 좀 민망할 정도예요. 그냥 여기서는 계속 턴만 넘기면 이제 끝나는 거죠. 이 와중에 날 치네? 미친 거 아니야? 자, 위로 가면 이제 관우가 기다리고 있죠. 오케이. 자, 여기서 한 번만 더 쉬고요. 자, 봅시다. 여기서 아마 대화를 한번 할 거예요. 그쵸? 전쟁에 패하여 갈 곳이 없는데 옛일을 생각해 주시오. 조조가 말합니다. 이전에 주공의 은덕을 입었으나 그 일은 모두 보답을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오? 이거는 이제 그 안량이랑 문추를 배웠던 거죠. 관우가. 그걸로 갚았다.
그런데 조조는 오관을 통과하면서 6명의 장군을 무찌르고 오관을 통과했는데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이건 어떻게 보답할 거냐? 점점점점. 할 말이 없죠. 승상을 보내드려라. 승상은 조조를 일컫는 겁니다. 조조를 측은하게 여긴 관장군이 조조를 놓아줘서 무사히 남군성에 있는 조인에게 갔다. 이게 끝입니다. 유비 입장에서는 너무나 손쉬운 전투였죠.